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아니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화요일이고요. 열한 시 사십 분. 너무 감사한 사람한테 바로 직접 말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일기처럼 좀 차분하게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인분이 디자인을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거를 여러 가지 의견을 취합하던 중이었거든요. 요거를 수정해야 돼요. 요거 뭐 자간을 늘려야 돼요. 이런 게 있으면은 말로 하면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바로바로 수정을 해서 보면 좀 결정하기도 쉽고 비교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미지로 보면. 저는 그런 걸 잘 하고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이거는 저렇게 하신다는 거죠 하고 약간 놀이처럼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이후에 업체에 작업하실 수 있도록 그냥 안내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주변 같이 이렇게 대화하던 분들도 어, 영현이 너무 잘했다. 대단하네. 이런 칭찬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나는 칭찬이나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거는 별거 아닌 일인데 잘 하긴 했지만 예쁘게 다듬긴 했지만 이게 그렇게 칭찬받고 대단한 일인가 하는 마음에 뭐지? 나는, 나는 그냥 도와줄 수 있어서 시간이 돼서 할 수 있어서 도와준 건데 왜 이렇게 칭찬을 크게 하지? 그렇게 작업을 잘했나? 정리를 잘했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잘못 이해를 하면 작업을 잘했구나, 그랬구나 하고 나면 약간 공허한 감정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한 지인분이 얘기를 해주시기를 영현이 네가 그 작업을 잘한 것도 맞고 정리를 잘한 것도 맞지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일에 그렇게 애쓰지 않아. 잘 되라는 마음으로 시간을 내서 그렇게 작업을 해주고 애써주는 마음이 그 마음이 예뻐서 사람들이 칭찬하고 좋아해주는 거야 하는 말을 들었는데요. 그냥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었어요. 어, 그런 거에 대한 칭찬이고 감사함의 표현이면 난 진짜 너무 행복한 게 맞거든요. 어떻게 보면 내가 돈을 들인 것도 아니고 그냥 시간을 조금 들여서 도움을 준 거에 그거에 대한 칭찬이고 감사한 마음을 어, 영현이 너 잘했어 하는 걸로 표현이 된 거라면 진짜 좋은 거구나. 나는 그런 거에 되게 만족감을 느끼고 있었구나 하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은 내가 한 작업물을 보고 칭찬을 한 게 아니라 그 과정이나 그 애쓰는 마음이나 그런 걸 보고 좋아라 했던 거구나. 그러면 나는 변함없이 그냥 계속 그 마음만 내면 되는구나. 되게 단순한 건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가야 될지에 대한 그동안 내가 살아온 것에 대한 방향키가 잡히는 느낌이랄까요? 바다에 둥실둥실 떠서 내 맘대로 가고 있긴 했어요. 근데 가던 중에 좋은 것들도 만나고 예쁜 것들도 만났는데 왜 그런 좋은 것들을 만났는지 우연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내가 그런 마음으로 배를 운행하고 있으니까 만나게 됐나? 그러면 나는 앞으로 배를 운행하는 기술을 더 연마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예쁜 마음으로 살아가면 되는구나. 그냥 뭐냐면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삼 년 동안 애정을 갖고 애착을 가지고 함께하는 제작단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 영상을 편집할 때 항상 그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이분들의 이야기가 정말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분들이 쏟은 정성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잘 어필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항상 편집을 다듬다 보면 진짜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또 품도 많이 들고 몸은 힘든데 마음이랑 생각은 너무 재밌었던 거. 마음을 쓰고 애를 써서 기술도 쓰고 해서 그 영상이 마무리가 돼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는 우리 제작단 분들이 너무 뿌듯해 해주셔서 좋기도 했지만, 어, 영현쌤 너무 편집 잘했어요 하면, 아, 나는 그 기술에 대한 부담감이 점점 더 생겼던 것 같아요. 어, 다음에는 어떻게 더 잘 편집하지? 어떻게 더 애써야 되지? 이미 나는 충분히 애썼는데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이야기를 다시 되짚어서 보면 편집을 잘한 거에 대한 칭찬과 감사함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굳이 그 정도까지 애쓰지 않아도 되는 일들을 그 제작단 분들이 너무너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내가 쏟은 마음들을 칭찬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마음이었던 거예요. 나는 오해했지. 기술에 대한 칭찬이라고. 그럼 난 얼마나 더 잘해야 돼? 얼마나 더 애써야 돼? 부담감이 항상 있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주셨던 거구나 하는 걸 좀 알게 되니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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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알았어요. 이걸 모르고 산 게 참 신기하긴 한데, 저의 최근 관심사인 축구에 빗대서 생각하면 저는 제가 슛을 넣는 거를 기술적으로는 뿌듯해요. 어, 넣었네, 잘했네 이러고 끝이거든요. 슛을 넣는 것보다 더 뿌듯한 거는 어, 저 사람이 나를 믿고 공을 차줬어. 이렇게 애써서 준 걸 나는 잘 마무리를 했어.
하는 거에 대한 뿌듯함이랑요. 내가 슛을 넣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어시를 하거나 이렇게 도움을 준 걸로 두 사람이 행복하게 슛을 넣은 모습, 재밌어하는 모습, 그거를 보면 나는 되게 행복하고 뿌듯한 사람인 거예요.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를 들었으면 그 좋은 소리를 들은 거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만 업해야 돼, 애써야 돼 하고 생각을 하면서 사니까 너무 힘들었는데, 왜냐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정도로 최선을 다하거든요. 아, 애쓰는 마음들을 알아봐주는 상황들이었구나. 그런 거에 감동하고 그런 거에 서로 공감하고 관계를 맺어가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몽글몽글해졌어요. 그래서 결론은 그 나비를 적절한 위치에 기술적으로 얹어서 칭찬과 인정을 받게 된 게 아니라 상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남들은 하지 않을 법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허, 그게 너무 행복하다. 뭔가 나비를 잘 얹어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사람이면 난 되게 서글프거든요. 얼마나 다음에 또 나비를 예쁘게 얹어야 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게 너무 감사하고, 나도 잘 되면 당연히 좋고 상대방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굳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찾아가는 거. 누구한테 인정받거나 칭찬받거나 하지 않아도 스스로 그냥 뿌듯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영상 편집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돈을 받는 일도 아니고 작년 한 해 제가 리스펙하는 우리 제작단 분들의 영상 인터뷰가 담긴 기록인데요. 사실 그냥 컷만 넘겨도 되거든요. 근데 아, 이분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는 또 조금 더 시간을 쓰고 애를 써서 편집해서 넘겨보려고 해요. 완벽하게는 못할 것 같아요. 사실 조금 힘든 상황이어서 이게 뭐 일로 넘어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순간들을 잘 기억하고 추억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가진 능력으로 칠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편집하던 중에 기분이가 좋아서 약간 자만할 뻔했어요. 아, 내 편집 기술을 써서 편집을 하려니까 좀 힘들었거든요. 아, 이것도 해야 돼 이런 마음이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좋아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편집을 하니까 다시 애정이 담겨서 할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참 복잡한 사람이긴 한데 또 간단하게 생각하면 내 마음을 알아주는, 안 알아줘도 뭐 어쩔 수 없지만 내 마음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일들에 나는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구나 하는 거를 <laughs> 이제 알았어요. <laughs> 왜 이제 알지? 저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운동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준다든지, 내가 이 기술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운동을 좋은 방향으로 했으면 하는 거, 그냥 우장창창 차고 가는 게 아니라 나 뭐 실수했지, 뭐가 도움이 됐지 하는 걸로 그랬으면 좋겠어서 업로드를 하고 있네. 굳이 시키지 않아도. 어, 그런 거에 대한 인정과 칭찬이었구나. 크, 그러면 진짜 백 번 행복하다. 백 번 감사하고. 이걸 모르고 삽니다. 삼십구 세가 되어, 나 삼십구 세니 아니네. 삼십팔 세가 되어도 모르고 사는데 그걸 참 좋게 영현아 너 잘하고 있어 이런 게 아니라 알 수 있게 설명을 해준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한 것 같고요. 기분이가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면 좋을지, 어떤 거에 더 집중하면 좋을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정리하면 좋겠다. 바다 위에 배가 여러 척이 있어요. 내가 그 배를 막 오른쪽 왼쪽 멋진 이런 배를 움직이는 기술을 뽐내고 키우는 그런 사람이 되기보다는 같이 여러 배들이 행복하고 좋은 것들을 만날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남들은 굳이 알아도 애쓰지 않는 것들을 나는 찾아가면서 누가 알아봐 주지 않아도 그렇게 같이 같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으면서 살 것 같아. 그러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사람들은 내가 배를 잘 모는 기술을 좋아했던 게 아닌 거예요. 같이 잘 되면 좋겠는 마음, 그렇게 응원하는 그 마음을 칭찬했던 거고 그걸 알아줬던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모든 게 간단해집니다. 오늘은 일월 팔일이고요. 올해는 제가 정말 정말 운이 좋다고 합니다. 운이 좋다는 거는 정말 정말 잘 될 거라는 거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머릿속에 구름처럼 이렇게 안개처럼 희미했던 것들이 그걸 또 누군가가 그렇게 얘기해 준다고 해서 이렇게 선명해질 일인가 싶을 정도로 진짜 무지개가 뿅 하고 뜬 느낌? 카톡으로 고맙다고 얘기를 할까 하다가 그거는 또 내가 이렇습니다, 인정해주세요 하는 느낌일 것 같아서 그냥 혼자 조용히 녹음해보고 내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긴 한데 덕분에 잘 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서 쓰는 목소리 일기입니다. 들었을 때 나다 싶으면 당신이 맞습니다. 넙니다.
네. 어, 그럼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에 목소리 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